맞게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게만 하고 테트리스 한 판 하고 가면 되겠다. 고양이, 아, 고양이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가. 네, 오케이, 오케이. 열두 시 여섯 시 심시티. 그것도 제, 저만의 방법이 있긴 있죠. 네. 음. 자, 저프테. 빠른 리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진 삼 로보 리버 해야 되겠다. 선빨무 하듯이. 캐논을 좀 잘 깔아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캐논을 준비합니다. 캐논. 아까 요거, 요거 하다가 죽었지? 아까 방플러한테. 아, 재수없더라, 씨. 자, 일단 여기서 정찰을 쓱쓱쓱 해줍니다. 어, 토스네. Cybernetics Core. 자, 저기서 two robotics를 지어서 two reaver로 공격, 공격 가면 되겠습니다. 바로 끝나는 거예요. 자, 삼, 오 토스. 어, 야, 야, 와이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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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라. 그렇지. 어우, 잘 티스. 봉이 일났나? 우리 봉이 일났나? 봉이 일났나? 봉이 일났나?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봉이 일났나?
자, 이 플레이는 간땡이가 좀 부어야 할 수 있는 플레이입니다. 어. 간땡이 부으신 분들은 한 번씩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어, 저거는 입구에 overlord, 어, 입구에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여기에다가 뭐, 예, nexus를 지어도 모른단 말이에요. 어. 참 안타깝습니다. 어. 일단 저도 zealot을 뭐 도와줄 수도 있는 형편도 아니기 때문에. 어, marine 흉터 조금만. 아, 예, 그냥 방치하나요? 예, 그냥 추가래 하고 놔두네요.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또 테란의 의견도 어느 정도 반영을 해줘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왕 이래 된 거, 여기서 four reaver 뽑아가지고 그거 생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또 한 명 걸로 보내면서 이 대이 상황을 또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음, 일단 뭐 아쉽지만 이 친구가 아웃, 아웃 맨 육 게이트까지 늘려줍니다. 자, 사리버 뭐 금방 나옵니다. 생각보다. 음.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나옵니다. 그리고 본진 방어용 reaver를 또 뽑아줘야 되겠죠. 그리고 어, damage up을 또 찍어놨기 때문에 어, 또 강력할 수 있죠. 됐어, 됐어. 완벽해. 자, 알갱이 좀 채우고 가야 되겠죠? 얘 안녕? 난 reaver reaver 요 매너라고 해.
순식간이지. 피카츄! 질러 많으면 망하겠노. 한 방에 놓아버리는데. 자, 그리고 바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휘들었다. 한시 help 좀 해주세요. 어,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살 올라가면서 여기서 끌고 온 다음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We are under attack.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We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Upgrade complete.
아, help 좀 해줘!
Have engaged the enemy.
뭐 내 혼자 뭐 나 홀로 게임하나 이거. 안녕하십니까, 피컷.
Construct additional pylons.
그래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또 갈게. 좀 있어 기다려. 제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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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피해라 좀 제발. 말 좀 들으라 임마니. 사람 뭐 말을 하도 안 듣는다 어찌된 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죄송! 죄송 나옵니까 지금 죄송이?
We are under attack.
미안. 응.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좀 놓았나 이제. 아이 참 진짜. 어 근데 테란 너무 안 나온다. 미치겠다. 어, 지방은 또 잘하네요. 어. 셀프 갑니다. 포토가 있어가지고 씨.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밑에서 올 줄 몰랐는갑다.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이스! 피카츄! 굿.
My life construct additional pylons.
테란님 방어만 해주시면 됩니다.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다 날렸어요. 오케이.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My life for Aiur. My life for Aiur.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오케이, 오, 됐다, 됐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거 되겠다. <laugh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리버가 얼마나 짜증났겠노. 아유, 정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상상만 해도 막 끔찍하지 마, 그냥 막. 어. 오케이. 피강수나. 아, 사람에. 아. 와, 좋아요. 디펜스 테란과 함께 했습니다. 디펜스. 진짜 제가 뒤지든 말든 일단